안녕하세요. 마음이 따뜻한 부동산 부자들의 경매마마입니다. 오늘은 물건을 하나 골라서 매입하는 과정까지, NPL의 물건을 골라서 매입하는 과정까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투자 물건을 선정을 해야겠죠. 그럼 선정하려면 어디서 하나요? 예, 대법원 사이트, 경매 사이트에서 물건을 고를 수 있고요. 우리는 또 유료 사이트인 경매 사이트에서 볼 수도 있겠죠. 또는 유동화회사에서 우리는 물건을 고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물건을 고를 때 어디에서 고르나요? 현재 경매 진행 중인 물건도 고르기도 하지만 예정 물건에서도 물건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투자 물건을 마음에 드는 걸 선정했다. 그러면 그 다음 어떻게 해야 하나요? 권리 분석을 해야 합니다. 권리 분석은 선순위 권리 분석이 매우 중요하죠. 왜냐하면 우리는 배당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권리 분석이라면 다 똑같은 게 아니라 경매 입장에서의 권리 분석과 NPL 입장에서의 권리 분석이 포인트가 다릅니다. 경매에서는 무시해도 되는 것, 경매에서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것이 NPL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경매 권리 분석을 나는 배웠으니까 아이 문제 없어 하고 하신다면 NPL 입장에서는 난감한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NPL 입장에서의 권리 분석, 경매 입장에서의 권리 분석, 이거에 대해서 양쪽을 다 우리가 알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는 유치권, 법정지상권에 대해서도 우리는 확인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낙찰가가 낮아진다면 내가 배당받아야 될 것이 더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치권이 있거나 법정지상권이 있다면 안 하는 것이 아니라 그거의 가격까지 감안해서 NPL을 매입 가격을 결정해야 합니다. 그러면 내가 유치권이나 법정지상권에 있는 그거에 대한 어떤 리스크까지 내가 계산한 다음에 그거에 대한 매입가를 그만큼 낮추어서 매입을 해올 수 있다면 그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권리 분석을 했다면 그 다음은 우리가 임장을 해야 합니다. 보통 좋은 물건을 골랐어. 그리고 시세도 보니까 너무너무 괜찮아. 나는 이 갭 차이도 크기 때문에 나한테는 이거 그냥 사면 돼. 아, 급하니까 현장도 안 가봐. 저 너무너무 위험한 겁니다. 현장에 꼭 가보시라고 권합니다. 아파트 빌라 같은 경우는 뻔하게 되어 있지만 그렇지 않은 물건들은 현장을 꼼꼼히 조사해야 합니다. 일단은 현장에 갔더니 이 주변이 호재가 있어.
그러면 이 미래 가치는 더 높아지겠죠. 근데 현장에 갔더니 거기가 악재가 있어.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악재가 어떤 악재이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이거에 대한 것까지 감안해서 우리는 매입가를 선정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임장활동이 굉장히 중요하고 현장까지 가서 모든 걸 조사했을 때 우리는 결론 미래 가치까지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미래 가치를 판단하려고 노력하면서 우리가 부동산 물건을 바라본다면 내 눈은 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그 다음 우리가 수익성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물건을 고르고요. 권리 분석을 하고요. 물건 분석을 했더니 너무 좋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우리는 수익성 분석을 해야겠죠. 수익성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매입하는 금액과 시세가 이런 금액이니까 이 차이가 이렇게 크니까 나는 이거는 좋은 물건이야 라고 한다면 위험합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는 법원 사이트에서 나오는 그 사이트별로 나오는 항목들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꼼꼼히 내가 체크해야 될 것들은 다 체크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지자체, 우리 시청이나 구청이나 군청이나 이런 데에서 내 물건에 대해서 관련된 그 담당자한테 전화를 해서 일일이 다 체크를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채권 당사자가 아니면 알 수 없는 내용 있죠? 그런 것들은 전에 한 10년 전에는 거의 뭐 알 수 있었습니다. 근데 개인정보 유출이라고 해서 개인정보에 대한 법이 강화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지금은 당사자가 아니면 알 수 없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내가 미리 체크해서 어떻게 해요? 계약 전에 그 AMC나 또는 은행이나 거기에서 확인 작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예상 낙찰가를 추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낙찰가와 예상 낙찰가의 차이는 있겠지만 가장 근접하게 예상 낙찰가를 예상할 수 있어야지 수익 분석을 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돼요? 내가 배당일 날 회수할 수 있는 금액, 회수 가능한 금액이 어디까지인가도 내가 추정해서 계산할 수 있겠죠. 그렇게 다 계산이 된 다음에 부실채권의 매입가를 산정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부실채권의 매입가를 산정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내가 살려고 하는 AMC나 유동화나 그 회사들에게 전화를 해서 내가 얼마에 매입을 하고 싶다라든가 그 어떤 가격을 조율해야 합니다. 내가 얼마에 사고 싶다. 나 이거 아니면 안 돼요. 이렇게 해주세요. 물론 그렇게 해서 될 수도 있겠지만 거기서는 10원이라도 비싸게 팔고 싶어 하는 곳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그건 쉽게 성사가 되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조율을 해야 되고요. 그러면 보통 거기서는 매수의향서를 넣으라고 하는 데가 많습니다. 근데 매수의향서를 넣어서 그 매수의향서가 내부 결재에 의해서 수락이 될 수도 있지만 수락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의향서를 넣기 전에 거기서 가격을 어느 정도 조율을 하고 넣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어떤 데는 그냥 무조건 매수의향서 넣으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매수의향서를 자기네가 어느 기간까지 매수의향서를 받겠다. 근데 그 기간 안에서 가장 높게 쓴 가격, 높게 가격을 책정해서 매수의향서를 넣은 업체에다가 또는 개인에게다가 매각을 하겠다고 통보를 하기도 합니다. 또는 우리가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자기네가 가격을 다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이 가격에 살 사람은 사시오. 그래서 선착순으로 매각하겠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해서 자, 우리가 매입하는 과정에 가격을 선정하는 과정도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돼 하고 얘기한다면 그거는 약간의 착오가 많습니다. 이거는 매도하는 주체 측에 따라서 어떤 주체에 의해서 움직여지냐에 따라서 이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 내가 NPL 매입을 했더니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했다. 이번에도 이렇게 하면 돼 하고 한다면 조금 위험합니다. 한 50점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건 by 건, 또 업체별로 어떤 유형의 업체들이었는지에 따라서 진행 방법이 다릅니다. 물론 내가 론 세일인지 사후정산인지 채무인수인지 다른 거죠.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가격까지 선정했다면 그 다음 어떻게 해야 하나요? 계약을 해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계약을 하러 갈 때 내가 비용을 부담해야 될 건 없는지, 자, 론 세일이나 사후정산이나 채무인수에 따라서 비용을 부담 여부가 달라집니다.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무조건 내가 비용 부담은 해야 될 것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 작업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계약금도 보편적으로 10%이지만 그래도 내가 얼마를 내면 되는지, 몇 퍼센트를 내야 되는지 한번 확인하는 작업도 거치는 방법을 권하고 있습니다. 또 채권 양수도 계약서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그것도 업체마다 계약의 양식의 폼이 거의 비슷하지만 간혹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계약서 맞겠지 이렇게 하고 그냥 쓰고 오지 마시고 어느 정도 항목별로 체크를 한번 해 보시는 거를 적극 권합니다. 그 다음 우리가 이렇게 계약까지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요? 질권대출을 받아야겠죠. 질권대출 받는다는 것은 론 세일 방식, 채무 양수도 방식이겠죠. 사후 정산 방식이나 채무 인수 방식은 질권대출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질권대출이 필요하다면 네, 사전에 대출 조건을 다 합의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질권대출은 70%에서 90% 정도 해줍니다. 물건에 따라서 또는 대출 받으려는 사람의 신용도에 따라서 이거는 약간 달라집니다.
그렇게 해서 70%에서 90% 대출을 받고 등기 이전, 그러니까 은행의 이름으로 또는 유동화나 다른 AMC 회사 이름으로 되어 있는 것이 내 이름으로 바뀌는 것, 은행 이름이 내 이름으로 바뀌는 것을 그 과정을 거치면 등기가 끝난 것이죠. 이런 과정으로 해서 물건을 선정해서 등기하는 과정까지 우리 흐름에 대해서 한번 훑어보았습니다. 그러면 우리 NPL 어느 정도는 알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좀 감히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준비해 봤고, 전체적인 그림은 큰 그림을 한번 보신 다음에 그 다음 세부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음이 따뜻한 부동산 부자들에서 저희가 NPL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마음이 따뜻한 부동산 부자에 오시면 NPL 교육의 혜택은 무엇이 있고 어떤 교육 프로그램으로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NPL 교육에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한번 확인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그 유튜브를 사랑해 주신 분들이 많이 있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더욱더 열심히 하고 또 마음이 따뜻한 부동산 부자 되시기를 응원하며 저희도 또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